들 오늘 마지막까지 즐겁고 행복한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저 마지막 곡으로 띄워드릴 곡은 신나는 곡으로 마무리해드릴게요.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 텐데 이 노래는 여러분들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시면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고 마지막 곡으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부분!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좋다 좋다. 어이 해주시면 돼요. 가볼게요. 네가 먼저 만나자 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. 너무 좋고요. 하나 더. 따르릉 따르릉. 우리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라고 크게 외쳐주시고, 우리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. 자, 가볼게요. 따르릉 따르릉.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저는 마지막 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